그 작년도 참여 농가가 원래 작년에 천백오십삼 명의 농가가 있었는데 원래는 천삼백 분 정도 경매를 참석하셨고요. 작년도하고 취급 품종이 틀리는 거는 원래 저기 작년에는 대서 마늘만 저희들이 취급을 했는데 올해 홍산 마늘하고 했는데 홍산 마늘이 좀 현재 시세도 안 좋고 물량도 거의 없는 금년도에 좀 없었습니다.
그러니까 우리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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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작년에 저, 저 이장 협의회에서도 조형물 있잖아요. 조형물 그 일단은 말씀 건의 드렸는데 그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됩니까?
우리가 풋마늘 때도 이제 고생하셨고, 여기 계신 우리 중도인 여러분이 우리 농가에 대한 정말 그 뭐 배려와 이해심이 넘쳐가 일단 작년 그쪽보다 시세를 더 주셔갖고 하여튼 농가로서 대표로서 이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항상 시장님하고 이렇게 면장님, 뭐 기술자 소장님 다 이렇게 마늘에 대한 예, 뭐 사랑으로 이렇게 많이 해주셔갖고, 그리고 특히 또 여기 있는 현장에 있는 우리 실무 그 저 중도인 분들이 안 도와주시면 정말 우리 뭐 생산자들은 그 갈 길이 없습니다. 바뀌었다고 우리가 노력하고 있지만 이 요게 한 내년도 계속 이렇게 정부에서 협조가 되면은.
지난해 경북 최초로 문을 연 마늘 경매식 집하장은 지난해 오천삼백 톤의 거래에서 올해 칠천구백 톤 규모로 타 지역에서도 찾아올 만큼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는 생산자, 중도매인, 실력농업이 수급 조절과 품질 경쟁력 강화, 유통구조 개선 등 마늘 산업 전반에 힘써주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 영천마늘 고품질화와 생산량 증대로 마늘 경매장 활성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사 자랑한다, 자랑한다, 사 자랑한다, 삼자. 자, 박장서만에 사 자랑한다, 마자랑한다, 사 자랑한다. 자, 요거는 전화 해보고 또 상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
홍산마늘 중짜 서른만.
자, 총 자랑한다, 사랑 자랑한다, 총 자랑한다, 중자. 자, 총 자랑한다, 마자랑한다, 총 자랑한다, 신혼의 칠십이 번.
하나 팔십다섯만.
자, 하나 말한다, 팔십다섯 개랑한다, 하나 말한다, 한자.
자, 오 번 김승용 씨, 화성의 김승용, 돌마늘 수마. 자, 임승용 사랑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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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임승용 사랑한다, 사랑한다, 칠월의 구 번. 화성의 이병무 삼. 자, 화성마늘 사랑한다.